안녕하세요 도인남입니다 자어늘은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 됐고요 오전 11시 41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 최근 해킹 이슈로 급락했던 이들움은요 다행히도 이 201선 가격 방어를 안정적으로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이 악재의 영향도 서서히 조금 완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반등 앞둔 저점 코인들 하나 둘씩 조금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번 주를 장식할 급등 코인 영상 가지고 왔고요 자 소개해드리기 전에 정보방 수익 현황부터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요 이 정보방이랑 영상에서 바로 어저께 타점 잡아드렸던 미나코인이 자 바로 당일 슈팅 싸주면서 14% 수익 안정적으로 확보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렇게 어려운 시장 속에서요 어, 저를 잘 따라와주신 분들 이 미나코인의 확실한 급등 수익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이번 주말간 지금 보유하고 있는 이 미나 있죠 진짜 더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2차 3차 매도가는요 어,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에 는 정보방에서 빠르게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말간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확실한 추가 수익까지 이어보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이번 주 마무리할 종목 바로 베이직 어택 텐션 토큰 가져갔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오랜 침체기 끝에 공격적인 연말 상승 랠리가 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요 짧은 영상 꼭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베이직도 마찬가지로 작년 12월 하락 사이클에서 긴좀 약세를 거쳤죠. 이렇게 자 그러다가 올해 6월달 바닥을 찍고 그대로 서서히 가격 회복이 나오더니요 이 올해 7월 중순 있죠 200원 매물대 위쪽으로 안착을 하고 최근까지 박스권 행보로 좀 이온 어 모습이었어요. 자이 200원 매물대죠 이 해당 매물대는 과거부터 굉장히 견고한 지지를 받쳐줬던 것만큼 이번 횡보 구간에서도 야, 너무나도 완벽하게 지금 지지를 금지 받아준 모습 보이시죠? 동시에 여기서 121선 추가해서 보시죠. 이 121선의 지지 또한 이중으로 작용을 해주면서 완벽한 물량 축적 기간을 거쳐왔다고 보시겠어요. 자, 그리고 최근 10월달부터 본격적인 상승 시그널들 포착이 되고 있으니잘 보셔야 돼요. 횡보를 쭉 이렇게 이어오다가 10월 10일 관세비 이후에 200원 매물 때 그리고 121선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급격한 반등감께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어요. 자 그렇게 박스코 상단인 235원 그리고 200 75원까지 돌파한 뒤에 340원 매물대까지 상승이 나오고 이 위쪽에서는 저항에 맞고 조금 눌렸던 모습이죠. 그런데 단순 이러한 움직임만으로 제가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게 아닙니다. 자 핵심 단서 따로 있어요. 잘 보세요. 이렇게 121선을 지우고 61선 이렇게 좀 보시면요. 자 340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조정이 발생을 했지만 이미 돌파했었던 235원 매물대와 61선에서의 이중 지지를 다시금 받아주면서 완벽한 리테스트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다시금 340원 매물대를 도전을 했지만 단기 조정이 다시 한번 좀 발생 하고 말았죠. 하지만 그 다음 움직임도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20에 추가하면 어떤가요? 위 맞고 내려왔을 때 270원 매물대랑 21선 지지 맞고 다시금 몰라주고 있어요. 진짜 이렇게 계속적인 계단식 지지를 받아주면서 반복적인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완벽한 상승 모멘텀을 꾸준하게 키워갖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더해서 모든 이평선들 추가해서 보시죠. 야 기가 막히지 않나요 지금? 업이트에서 유일하게 이평선 정배열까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 진짜 상승 모멘텀 상승 랠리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마지막으로 주봉 차트 거래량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2 2년 말부터 제가 미리 거들이 매물대를 중심으로 흐름이 이어져 오는 동안 진짜 엄청난 양의 물량들이 지금 쌓인 거 보이시죠? 자 반면에 하락 구간에서 빠져나간 거래량은 상당히 적은 것을 봤을 때 개미털기만 지속해서 이어졌고요. 여전히 세력들의 더 높은 가격을 목표하고 있다라는 걸볼 수가 있어요. 자 따라서 단기적으로 보면요 이번 주말 내로 340억 매물대를 넘어서 뚜렷한 저항라인이 없는 500원 매물대까지 슈팅 어마어마하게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시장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되는 코인이 바로 베이직 어텐션 토큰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소개해드린 베이직은요 단기급등 뿐만 아니라 연말 상승 랠리 본격적으로 나와주신는 종목이거든요. 자 그래서 어, 제대로 된 수익을 벌어보겠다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은 정보방 반드시 입장을 해두세요. 자 아무런 조건비용 없이 100% 물으니까요 언제든 기회가 될때 빨리 입장하신 다음에 많은 돈 받아가시는 게 여러분들의 이런 성공 투자로 이어가는 지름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